네, 안녕하세요.
한번
네, 하이랜더 승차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운전을 안 하고 있습니다.
어느 쪽으로 가볼까요?
<laughs> 오른쪽으로 가야 될까요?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네, 오른쪽으로 방지턱이 나오니까. 맞지?
네.
두정역 쪽으로 해서 방지턱을 가야지만. 네, 승차감이 어떤가?
제가 한번 그냥 쓱 넘어가 볼게요. 브레이크 안 밟고.
네.
이 정도는 돼요.
우와!
그러니까 많이 안 줄여도
너무 부드러운데?
너무 부드러운데?
예, 이 정도는 돼서 나는 테슬라가 왜 승차감이 나쁘다 그러지?
네.
그랬더니 이게 많이 <laughs> 좋아진 거라고 그러더라고.
이 전 모델들이 다 안 좋아요.
특히 Y가
그래서 이렇게 노면이 좀 안 좋은데도 뭐 그렇게 크게 거슬리지는 않더라고요.
읽는 건 똑같네요. 바닥 읽는 건 똑같은데
예.
네. 네, 정확한 지적입니다.
쭉 가시면.
예, 읽는 건 똑같다는 거예요. 맞네. 저도 몸소 와닿네요.
도로를 읽으면서 가는 건 똑같네요.
예.
근데 확실히 좋은 것 같은데?
예, 쇼바가 좋아졌네요. 쇼바가 완충을 해주네요.
이 정도면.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그래서 하이랜더부터는, 예, 승차감 한번.
근데 모델 Y가 얼마나 안 좋으면 <laughs> 이걸 와 그런지 나는 이해가 안 되는데.
모델 Y는 쓰레기입니다. 일단 펴드릴게요.
제가 이게 똑같이 한번 가볼까요?
예.
타보실래요?
한번 해보죠, 오늘. 우리 리포터님은 몇 년식이죠?
23년 3월식이요.
네, 23년식, 3월식이고요. 그나마 좀 좋아진 거예요. 그죠? 네, 미니멀리님 차는 아시죠?
좋아진 거죠, 이게.
잔진동은 그렇게 못 잡아주는 것 같긴 해도 이렇게 큰 것들은 예, 좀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네, 그렇네요.
자, 하이랜더 한번 타보고요. 자, 이제 돌아서 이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일로요?
아니, 돌아서 알아서 유턴해갖고 <laughs> 돌아가.
아,
알아서 잘 가시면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서 길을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돌면 되죠.
그냥 뭐 한 바퀴 돌아서 가보시죠, 뭐.
아니 그냥
예, 전반적인 승차감은 되게 스포티해졌네요, 뒤에 쇼바가. 좋아요. 코너링도 하고 싶은데 여기서 코너링 할 수 없고 거기를 갔어야 하는데 방축길을, 그죠?
아, 여기요?
<laughs>
여기서 피탄하시지.
말씀을 잊지 못하시네요. <laughs> 방축길 한번 가야 되는데.
여기 길.
아니면은 그쪽으로 한번 건너가죠.
이쪽으로 한번 들어갈까요 그냥?
네.
네, 그래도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방축길 한번 가죠. 거기서 커피 한잔 마시고. 어차피 그분도 오라고 해서 그쪽으로 가서 먹으면 되니까. 네, 충전 다 했으니까 이동을 한번 하시는 게
제가 한번
네, 빨리.
좋을 것 같아요.
조금 세게 더 신어볼게요.
네, 네네네.
아, 네.
하나 더 있으면 한 40 정도 남았네.
이 정도면은요, 뭐, 테슬라의 지존이네요, 지존. 어때? 좀, 상당히 Y에 비해서는 상당히 부드러워요. 약간 조금 통통 뛰는 건 조금 있긴 있는 것 같아요.
좀 있는데 Y보다는 확실히 더네요.
좀 있네요. 뒤에 한번 타봐야 돼요. 림포체님 뒤에 한번 타보세요. 또 2열하고 또 1열하고 틀리기 때문에.
아, 그렇죠.
그죠? 예.
자, 이렇게 해서 한번 하이랜더를 간단히 타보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다른 유튜버들은 진작에 탔는데 전 처음이네요. <laughs> 부끄럽네요. <laughs> 하이랜더 좋네요. ambient도 있고. 아니 뭐 이 정도면 뭐. 뒤에도 되게 좋네요.
아, 일부러 연하기가 좀 항상 그랬잖아요.
후동 리모트. 네.
최대한 줄인 것 같아요.
네, ambient는 필수죠. 그죠? 림포체님?
해야죠.
저는 림포체님 차 중에 제일 멋있는 게 ambient예요. 네, 여기서 우회전하면 돼요.
우회전 하시면 돼요.
차가 서 있는 건지 가는 건지.
아, 여기 뭐 슈퍼 간 것 같아요.
아니네, 서 있는 거예요.
아, 진짜 차와요, 차. 캐스퍼. 캐스퍼도 비싸더라고요.
비싸다고요?
2천만 원 넘어가더라고요. 캐스퍼. 캐스퍼 전기차 나오잖아요.
내 거 4개 살 돈인데.
캐스퍼 오늘 큰일 납니다. 비하면. 예, 직진입니다, 직진.
이쪽이죠?
이걸 조금만 40 정도로만.
네.
엉덩이가 조금, 이게 조금, 예. 너무 천천히 가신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걸 가시면 될까요?
네.
이쪽.
자, 시간이라니까. 저기, 오!
네, 이 정도는 되더라고요.
아, 뒤에는 좀 튀기네요, 여기는.
와이브야. 아유.
여기는 Y보다는 양반이고요. 들어가시면 되겠고요. 다음 이제는 우리 림포체님 차.
양반, 요즘은 양반이란 말 안 하죠.
뭐, 아, 왜요?
선녀라고 하죠, 선녀. 선녀, 선녀.
나무꾼이세요? 자, 다음 타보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예, 기아가 여기 달렸네요. 예. <laughs> 예, 추가로 비상용으로 위에 천장. 예, 이상 하이랜더 시승기 잘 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네, 모델 Y 23년형 Y 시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좀 필수일 것 같아요. 저도 타보지만
제 차에 있습니다.
이거 필수일 것 같아요.
이따 한번 보세요. 네, 제 차 3개 남았습니다. 3대.
근데 하이랜더용인가요?
모르겠어요.
하이랜드 따로
<laughs>
예, 하이랜더용이 아직 안 나왔다고 그러더라고요.
좀만 이따가 할게요. 이렇게 충전하면서 열이 올라오고.
아, 이게 제일 부드럽더라고요. 들어가면.
네.
앞에 계기판을
이게 사이즈가 몇이에요?
377이요.
이게 377이에요?
네.
그럼 350은 얼마나 작다는 얘기예요?
2cm죠?
조금 그냥 이 정도?
27mm, 2.7cm.
약간 귀엽게 생겼죠?
<laughs> 누구처럼요?
이게 확실히 넓어서 차가
저요?
아, 네. <laughs> 자, 똑같은 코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재밌네요. 네, 아, 이 유튜브 오늘 조회수 2000 찍겠는데요? 자, 같은 코스로.
35로 가서 보니까
안전운전을 시작합니다.
나야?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벨트 나야?
네, 형님.
야, 너무 너무 살살 가는 거 아니야? 브레이크 밟지 말고 넘어가야지.
안 밟았어요. 내가 브레이크 왜 밟아요?
아, 진짜? 아, 재생해동이죠?
모페달 <laughs> 하고 하는데 무슨.
아니, 야, 벨트 나야?
형이죠.
아, 제일 싫어 이게. 그냥 갈게요, 귀찮은데.
이게 순정이죠?
쇼바요?
예.
예.
나 그렇게 나쁜 것 같지 않은데?
이게 좋아진 거니까.
약간 좀 개선형이에요, 개선형.
이 정권은 아유,
아, 이 정권은, 아, 말 못해요.
그냥 악말, 나쁜 말로 그냥 경운기라고 하죠.
점프예요, 점프, 2열에서. 그래도 요즘에 나온 차들이 승차가 많이 좋다고 그렇게 울부짖잖아. 이게 문제, 지금 이게.
아, 이게 좀 튀는 게 있구나.
아, 이게.
근데 이거는 SUV 그냥 특성상 어쩔 수 없는 것 같은데.
예, 예. 그것도 그렇고 이미 뭐 단단한 뭐 세팅은
이게 무거워서 좀 하드해서 그래요. 예. 옛날에는 점프해가지고 머리 닿다니까요, 현장에.
아, 조금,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
이 뒤에 타보셔야 돼요, 2열에. <laughs> 또 틀려요, 이게. 극과 극이거든요.
아,
자, 여기 해보시고.
잠시 후 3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 이게 조금 아까 롤링 있다는 게 이런 얘기시구나.
예, 그쵸, 그쵸. 예.
아니, 롤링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 겨울에 죽음이에요, 겨울에. 차가 방향을 잃어가요. <laughs> 겨울에.
사륜인데도요?
예, 아, 롤링이 되게 심해요, 테슬라가. 고질병이거든요.
예, 이게 조금 심한 것 같아요.
안 돼.
예, 이게 심해요.
지금.
예.
아까 여기 보면은 여기서
아,
이 뭐야 이거 하수구 하나 튀어나온 거 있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되게 도로에 되게 민감하게 반응하는 거예요, 차가 지금.
예, 요거.
예.
이거 타면
이게 출렁거리는 이것 때문에
아,
이것 때문에 이제
뒤에 분들이 싫어한다고요, 와이프 분들이.
아,
차 온다, 오른쪽.
멀미하고
맞아요. 그래서 일단 한번 타보시고.
제가 지금 조금 멀미해요. 제가 지금 약간 멀미하는 것 같아요.
포차야, 형 중고 있어요.
근데 아마 제가 옆에 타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운전자가 보통 옆에 타면 좀 멀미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 맞 그런 거 있어.
남의 차 옆에 타면 그래요. 자기 차 아니면 다 멀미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자동차 학원을 하다 보니까 트럭도 타고 봉고차도 타고,
그건 또 디젤에 그런 거에 엔진음이 있어서 더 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음.
이게 조용하니까.
근데 이게,
조용한데 출렁거리니까 더 이렇게 느낌이 더 쎄할지도 몰라요, 제 생각에. 이게, 예, 이게
아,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아, 진짜 시골에서 그런 이제 흙길 같은 데 갈 때, 와, 진짜.
좌우가 막 털리는 느낌? 아, 일단 한번 가봐요.
이 새끼 여기다가 차를 세우고선
우리.
아까 그 차잖아요.
응.
<laughs> 아, 계속 하시는 거예요? <laughs> 차 주차하고 갔는데 집에.
아니, 안에 사람 타고 있어요.
아, 뭔가 있네요.
운전석에.
뭔가가 있네요.
잠깐 대놓은 거예요.
참 대단한데요.
근데 그것도
정차가 좀 길어지네요.
교차로 앞에서 바로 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탕 노리고 있는 것 같아요.
저거 불법 안
쌍방이죠, 그죠? <laughs> 몇 대면 쌍방이야. 20%는 30%?
저거 앞질르다가 사고 나면은 우리가 훨씬 잘못한 거예요.
맞아요. 조금 멈춰있는 차 박으면 안 돼요.
좀 옆으로 좀 붙여놔야지.
그러니까.
예.
개념이 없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냥 신호 기다리는 차처럼 그냥 도로 한가운데 이렇게 세워놨어.
예.
이런 것들이 약간 좀 반응이 민감하다는 게 그거고, 모델 하이랜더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들을 좀 더 완화시키는 그런, 예?
응.
서스펜션이 그런 게,
아, 지금 타보니까 왜 하이랜더가 좋다고 하는지 알겠어요, 이제.
이 출렁출렁 그런 게 빡빡이 통통 튀겨서 그런 거예요.
근데 요런 방지턱은 크게 차이는 없어요.
같이 타면 괜찮은데 대각선으로 타면.
예.
<laughs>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갖고 웬만하면 이제 똑바로 타려고 노력을 하는데.
제 거를 좀 한번
아, 이렇게 많이 흔들리는구나, 양옆으로.
저것도 한번 타보고. 자, 이상의 2023년형 모델 Y 한번 타봤고요. 제 거 한번 타볼게요.
이빠이에.
나 아프다 보니까.
아우, ambient 눈부셔. 아우. 아우, 구형 ambient 눈부셔.
아, 뭔가 왜 눈이 부시다 했더니.
아니, 어떻게 돼? 이거 안 빠져. 아씨, 잠깐만.
좀
야, 찍지 마봐. 이 냄새가 에어컨 켜고 가라 돼가지고.
찍고 있는데?
문 열고 갈까요, 그냥? 토할 것 같은데? 문 열고 갈게요. 냄새가 너무 나는데? 아, 이것도 지금 잘 모르겠어. 오래 걸려.
찍고 있는데? 꺼요?
저거 지금 헤드업 디스플레이 해놓은 거.
상관없어.
이건 이제 쇼바 한 거죠.
할 테니까 하고 이제 쇼바. 네.
아, 확실히 틀리네, 틀리네.
찍고 있어요?
네.
네, 한번 넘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거의 하이랜더급인데?
<laughs> 아, 그래서 스포트 서스펜션이잖아요, 이름이. 뒤에 어때요, 리포터님 뛰는 게?
저는 제 차를 뒤에서 타본 적이 없어갖고 모르겠어요.
그 어떠냐? 뭐 불편한 느낌 들어요?
불편해요. 운전을 너무 급박하게 해요.
아, 진짜로 뒤에가. 아, 이게 개파하게 해야지. 이 느낌은 오지.
네.
하다 가면 몰라요. 이거 좀 빨리 가야죠.
똑같이 해야죠. 아까랑 똑같이 해야지 알지.
아니, 똑같이 하면 다 있으니까. 어떠세요?
자신이고 뭐고 간에 똑같이 해야 뭐 느낌이 오죠.
조용히 좀 하세요, 씨. 얘가 짧게 끝나죠. 빨리 끝나죠.
네.
테스트는 원래 좀 강하게 해야 돼요. 이게 지금 타이어가 짜여놓은 거예요. 전기차 타이어인데. 여기다 넘어볼게요.
이게 파동이 이게 뭐랄까, 이게 파동이 한 번에 빡 끝나잖아요.
잔진동이요? 잔진동이 없다.
출렁임이 없어요.
근데 이게 차급에서 오는 그 어쩔 수 없는 그건 있는 것 같아요. 차가 이제 크고 높으니까 하이랜더랑은 비교를 하면 안 될 거예요.
카메라 아닙니까?
네, 30.
일단 방수길을 한번 가야 될 것 같아요. 커피 먹으러. 일단 그분도 일로 들어가나?
근데 확실히 아까, 아니요, 예,
더 가서.
더 가서?
아까 Y하고는 뭐가 틀린지는 알겠어요.
그걸 말씀해 주세요. 너무 뭐 출렁임이
여기, 예, 여기 가보면은 아까랑은 완전히, 예, 아까랑,
그냥 먹어버려요 그냥. 왜 실차가 실려?
좌우 롤링이 없잖아요.
예.
이 코너링에 진짜 뭐 롤링을 꽉 잡아줘요. 많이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옛날에 그랜저 타고 다닐 때요, 이게 물렁이는 게 싫어가지고 이제 싸제 쇼바로 바꿨을 때 좀, 예, 잡아주는 그럴 때 느낌, 그런 거랑 비슷하네.
직진이 하드하게.
이게 뒤에도 튕기지 않고 한번 팅팅했다 딱 잡아주고 그런 느낌.
맞아요, 맞아요.
예.
그거 말 잘하시네.
네, 딱 그 느낌이에요.
출렁이라고 하면서 잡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창문을 열어놓고 가는데도 타이어 느낌은 어때요? 타이어 느낌 나쁘지 않죠?
타이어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타이어는 모르죠.
하여튼 전 다른 걸 안 타봤으니까.
아니 이게 사일런이 중국 타이어라고 사람들이 되게 무시를 하더라고요. <laughs> 근데 나름 이게 전기차 전용 타이어거든요.
아,
일단 중국이라고 하면은.
예, 아, 예, 저는 그런.
아까 Y보다는 이 롤링이 훨씬 덜해요.
이거 흔들리는 게 그죠?
예.
이게
그리고 흔들리더라도 아까 거는 좀 가볍게 이렇게 터더터더덩 하면서 흔들렸다면 이거는, 예, 좀 무겁게.
바로 돌아오죠.
예.
둔탁하게 세 번 움직일 걸 한 번 움직이고 그런 식으로. 여기도 아까 이제 가볼게요. 마지막 이제 하이라이트.
아, 어떤 느낌입니까?
좀 빨리 가봐야지, 테스트를 해야지. 늦게 가면은요 몰라요.
진짜 딱 그 느낌이에요. 옛날 우리나라 차들 쇼바 물렁거릴 때 외제로 바꾸면 요런 느낌.
아까 이런 느낌 나오죠. 어때요?
예.
거의 뭐 흔들림이 없잖아요. 레어통 밟아도. 여기도 좀 무서워요. 좀 줄여볼게요. 이게 딱 바로 그 느낌.
네, 딱 잡아주는 거. 예, 예.
출렁이지 않고. 근데 이거 잡아주는 거는 화이트링크예요 지금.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자 이제 커피를 먹으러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집이 불당이시니까.
네.